아니 근데 여기 제주도 아니야 진짜? 제주도야.
여기 위치 어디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여기 가면 서귀포가 여기 있잖아.
제주도 같다니까? 아니 이 뒤에 봐봐. 제주도라니까?
그러니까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일로 가면 섭지코지야. 저쪽으로 가면 마을 쪽 오니까 또 다르네.
열쇠집 아저씨인데 이 아저씨만큼 예수님의 이름을 갖고 가장 잘 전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예슈아이지 예슈는 아니다. 그러니까 탈무드 시대 주후 6세기 당시 유대인들이요, 수많은 기독교의 루머를 만들어냈던 장본인들이기도 한데, 뭐 예수님이 결혼했다, 막달라 마리아, 애가 다섯이 있었다. 다빈치 코드의 소설과 같은 이야기의 백그라운드는 상당히 Jewish들의 conspiracy, 유대인들의 공모가 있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원래 예수님의 이름은 이거여야 돼요. 세이비어라고 하는. 그래서 이제 얘네들 이걸 빼버리고 예슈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세 단어의 첫 번째 글자를 따서 그의 이름이. 더 놀라운 사실이 이겁니다. 예수님이 누구냐면 요드헤 바우헤 여호와다.
야,
예슈아 하노츠리 나사렛 예수 왜 멜레카 예후딤 유대인들의 왕이시다. 대단한 거죠. 여기 앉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글자가 있어서 그래.
어, 와, 아, 나 이거 봤는데, 인터넷.
저같이 그 고대 역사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요, 항상 이 모자상에 대해서 좀 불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라틴의 의미를 한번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이다라는 구약의 많은 예언들이 라틴어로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심볼들이 보이죠.
수박값이네.
와,
3불짜리.
자, 안으로 들어와요. 안에도 있어. 안에도 있어.
여기 오니까 조금 진짜 이스라엘 같네요.
치킨집도 있고.
중요하지. 제일 중요한 거지 마을에서. 누나 어때요?
어?
첫날인데.
너무 좋지. 최고.
저 한 일주일 한 것 같아요.
<laughs> 피곤하지?
하루 했는데 아 피로감이 비행기를 한 10시간 타니까.
어, 피곤하지?
거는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는 게 더 좋아. 제일 어색한 순간이 이 렌즈와 내가 눈이 마주쳤을 때. <laughs> 그리고 그걸 자기가 인지했을 때. 아, 내 눈이 마주쳤구나. <laughs> 제일 어색하고 제일 짜증나.
<laughs> 고수인데? 많이 해봤나봐요, 형.
아니, 예전에 고등학교 때 그 방송실에서 이제 방송을 하는데, 아, 방송과는 아니었어.
아, 형 방송실 동아리 했어요?
방송과는 아니었고 내가 이제 뭐 앞에서 뭐 하는 이제 발표하는 게 있었어. 학생회 관련해서 그런 적이 있었는데,
되게 안 어울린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전도사님들 또 스타렉스 보고 또 다 신나셨네.
스타렉스 좋아. 내가 생각했을 때 스타렉스가 제일 좋은 차야.
전도사님들만 좋아하는 것 같아.
스타렉스가 차체도 높고 좋아.
아, 집 같다, 이제는, 버스가.
자, 이제 어디로 가는 건가?
이제 호텔로 가야지 뭐. 아, 진짜 힘들었긴 했는데, 진짜. 아, 되게 신기하다. 이야, 씨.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어디야? 나가는 데가? 금세 헷갈려, 또. 야, 이거 첫 식사에 이렇게 잘 나와도 되냐, 이거? 이게 제일 맛있었어, 닭꼬치. 역시. 저쪽에서 햄버거 패티 구워주시고. 이게 뭐야? 요거트? 아, 아파티야?
אבטיח. אבטיח.
아파티야. 자두.
תפוח.
아, 대꾸와 애플?
תפוח.
아, 대꾸와. Korean language 사과.
סאווה.
사과. 스지?
שזיף.
스집?
שזיף.
스집.
צלם אותי, look.
아.
Love Israel, love Korea.
아. Have a nice day.
내가 한번 갖고 왔잖아. 네가 갖고 올 차례.
<laughs> 안 먹어요.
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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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두.
<laughs> 어떻게 계속 지는 것도 힘든데, 그거. 아유, 어딜 가나 그냥 밖에만 나오면 담배 냄새야, 그야. 아유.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막 덥진 않네.
아, 그야 당연히 해가 떨어졌으니까.
어디가, 어디가?
저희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설마 무서워서 같이 가달라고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게 아니라 개인 행동하면 안 될 것 같았어.
네. 들킨 것 같은데. 로그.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으니.
저 솔직히 오늘 첫날 투어 했잖아요. 저 보면 엄청 막 가슴 설레고 막 성경이 막 3D로 막 이렇게 살아 움직이면서 막, 아, 전혀
또 이 소리야, 또 이 소리.
표정이 너무 아니.
그렇지 않아.
그 얘기를 하면서 본인만큼 이렇게 열심히 찍은 사람이 없어요. <laughs>
제일 열정적으로 앞에서.
그러니까 왼편을 보시면 달리는 <laughs> 하면서 여기 하나 찍고 막.
맞아.
아니, 어머니가 사역자신데 이스라엘 그 선교의 마음이 크세요.
이스라엘 선교?
작년에 이스라엘을 다녀오셨는데 사진 찍은 거 보니까 죄다 권사님들 얼굴 막, 예, 그래갖고 이번에 저 가면은 사진이나 영상 사람 없이 많이 찍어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걸로 좀.
찍어드리냐고? 응.
아니, 근데 여기 제주도 아니야, 진짜? 제주도야.
아니에요?
아, 진짜
그러니까 여기 가면 서귀포가 여기 있잖아.
제주도 같다니까? 아니, 뒤에 봐봐. 제주도라니까?
그러니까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일로 가면 섭지코지야. 저쪽으로 가면 아, 잘 해놨네.
나무 진짜 커, 이거.
근데 여기서 진짜 키부츠 해가지고 뭐 대추야자 뭐 따면서 이렇게 지내도 재밌겠다.
맞아.
아, 나 머리 며칠 안 감은 거야.
48시간?
<laughs> 아니, 누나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 똑같아.
괜히 나만 억울했잖아요.
아니, 그리고 세수도 못했는데 그게 선크림 발라서.
맞아. 이거 뭐 영어로는 안 써있네. 다들 근데 히브리어 이 정도는 하시잖아요, 그죠? <laughs> 저 머리에 쓰고 있는 거 저 나도 사고 싶다.
그치, 저거 애들도 와, 대머리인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신세계 발견.
대박.
이거 나사렛 뭐 거기 아니에요?
우와.
어, 아, 맞나?
그런 도시인 것 같은데?
여기 발 조심, 발 조심.
네.
도시인 것 같은데 저기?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너무 낭만적이야, 이스라엘이 지금. 난 오히려 더 숭고하고 뭔가 거룩한 그런 성지순례로 그렇게 느끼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아까는 왜 이렇게
그냥 진짜 그냥 사람 사는 데인 것 같은 거예요.
아, 뭔 말인지 알겠다.
가만히 보고 있으면
진짜네. 진짜 은하수 그거네. 어? 아, 저거 별자리네. 전갈자리네.
확실해?
막 던졌어요.
이야!
아니, 전갈자리 같이 생겼어.
너무 던졌다.
아니, 진짜로. 원래 군인들은 이렇게 근무 설 때, 보초 설 때 야간 투시경으로 이렇게 보면은 안 보이는 것도 다 보여요.
어. 아, 대박.
그쵸, 형?
이야, 원칙이다!
어?
진짜라니까? 아, 진짜잖아요.
이야, 부럽다!
아, 무슨 뻥치는 걸 줄 알잖아요, 누나들이.
그랬구나. <laughs> 그게 그런 용도였구나.
진짜잖아요, 야간 투시경.